제가 또 좋아했던 젝스키스 선배님들의 커플인데, 제가 예전에 이 곡으로 노래를 했던 영상이 이렇게 막 춤추고 노래했던 그 아마 제가 초등학교 오 학년 때인가 그럴 거예요. 육 학년인가 오 학년인가 영상이 또 좀 떠돌더라고요. 되게 좋아했던 음악인데, 근데 사실 <laughs> 사실은 아 괜찮을지 모르겠는데 아마 저쪽 객석에 오늘 강성훈 형이 어디 계시죠? 어, 안녕하십니까. 아, 예, 어, 예, 어. 잠시만, 오케이, 잠시만. 아, 여러분, 갑작스러운 거니까 성훈이 형이 만약에 괜찮으시다면 무대로 나와서 같이 할 수 있을지. 괜찮으시면 오, 오를 만약에 안 되면 이제 뭐 하겠지만 나와 주실 수 있으실까요? 여러분, 저에게 있어서도, 아, 저에게 있어서도 우상이십니다. 저의, 제가 원래 축구선수가 꿈이었을 때, 어, 물론 에이치오티도 좋아했지만 젝스키스와 에이치오티 일 세대, 일 세대 이 무대를 보면서 제가 어? 가수를 해야겠다. 정말 이렇게 마음을 고쳐먹을 정도로 저에게 많은 또 그렇게 또, 또 젝스키스 아시죠? 그 강성훈 형을 제가 진짜 제일 좋아했다는 거. 이거 저 팬분들 다 압니다. 그래서 어 근데 괜찮으세요? <laughs>
아유, 막상 올라오니까 떨리네요. 네, 안녕하세요. 어, 준수형 강성훈입니다.
그럼 큰 박수로 다시 한번. 아마 저희 지금 여기 계신 팬분들 중에서도 아마도 젝스키스의 또 팬이었던 분들이 꽤 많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아, 예, 여러분들과 뭐 가능할지 추, 춤이 잠시만, 이게 제가 어렸을 때 그 영상을 보고 그냥 한 거라 교차 맞나요 이렇게?
아, 네네.
처음부터?
처음에? 그치, 처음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맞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여러분, 다 같이 불러주세요. 이 노래, 이 노래는 다 아니까, 네, 그럼 하나 후렴을 하겠습니다.
네, 함, 함께 해주세요.
One, two, one, two,
올라 왜 이제서야 많이 외롭던 나를 찾아온 거야. 홀로 너를 사랑해. 이제 모든 시간들을 준수와 함께해.
아, 아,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아, 나도 영광입니다.
아, 오늘 제 공연을 친히 이렇게 보러 와주셨는데, 어, 소감과 그리고 또 오신 김에 그 젝스키스의 일정을 저도 궁금해서 얘기를 좀 해주시고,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네. <laughs> 네. 사, 네.
예.
사실 어, 저는 그 원래 예전 동방신기 그리고 제이와이제이 그리고 우리 지금의 준수, 저는 정말 뭐 선배이기 전에 어, 사실 팬이었어요. 어, 심지어 제가 일본에 우연히 있을 때 제 동생 일 때문에 사실 간 적이 있는데 그곳에서 도쿄돔 공연이 있었었어요. 제이와이제이가. 저는 그 공연까지 챙겨보고 관람할 정도의 팬 수준이었고, 오늘날 우리 젝스키스가 컴백을 해서 우리 준수랑 또 연락을 주고받으면서 서로 약속한 게 있어요. 서로 콘서트 가고 와주고.
가겠습니다.
네, 그 제 얘기가 너무 길면 좀 그렇고 짧게 이제 인사드릴게요. 어, 준수가 물어봤으니까 젝스키스 관련한 어, 계획은 앞으로 뭐 우리 가수잖아요. 좋은 공연과 그리고 좋은 앨범과 그리고
백과사전 같은 말입니다.
네, 그리고 우리 준수와 함께 꾸며갈 예정이고 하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무엇보다도 이번에 준수 Rock the World, 네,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야, 형, 네 노래 다 안다. 웬만한 거.
네, 오에스티였던 사랑은 눈꽃처럼도 알고 사랑합니다도 알고 개인적으로 형이 또 좋아하는 리치라는 곡. 어? 그 널 보냈던 날 그래 그날 그래 이거 알아. 자, 끝까지 함께 준수하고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이상 강성훈이었습니다. 반가웠습니다.
큰 박수로 해주시기 바랍니다.